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에 연이랑 클레어가 버프를 받았죠. 일단 클레어는 확실히 버프를 받았어요. 이번에 이제 사거리가 팔 미터에서 십 미터로 증가가 됐죠. 정령의 올감이랑 진홍의 폭풍. 그래서 지금 네델로 일 차적으로 끌어오고 이 차적으로 클레어, 그러니까 끌어옴과 동시에 속박까지 걸고 이제 딜러로 범위기로 찍어 누르는, 지금 실제로도 지금 랭커분들이 많이들 쓰고 있어요. 지금 일 등 분도 쓰고 계시고, 그쵸? 오 등분 쓰고 육 등, 칠 등, 팔 등. 채용률이 어마어마해요. 이제 상위권이니까 템이 좋아서 쓸 수도 있는 건데, 이제 저희는 이제 그랜드 쓰리 평균 티어죠. 평균 티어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일단 보통 많은 분들이 네오델론즈 선두로 해가지고 덱을 많이 쓰실 거예요. 그리고 두 중열의 델론즈라든가 뭐 레이첼, 그리고 불멸린, 포디린 등등등. 저도 이제 그런 덱이고요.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 구간에서도 얼마나 잘 먹히는지. 상대 지금 뭐 루디, 셰인, 레이첼, 카린. 자, 네온, 네오델론즈 끌고 속박까지 걸리고. 아, 이것만 봐서는 모르겠네요, 지금. 네오델론즈 덱은 먼저 끌어옴 효과를 날리느냐 당하느냐 그 싸움이긴 하거든요. 이제 상대도 네오델론즈네요.
구독, 좋아요.
상대도 네오델론즈. 사실 이 속박 확률이 매우 높다 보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더 보죠. 어, 이번에도 상대 클레어. 어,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 아, 부탁드리고요. 아, 일단 제가 원래 레이첼을 쓰고 있었는데 클레어로 바꿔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좀 지는 모습도 한번 보고 싶어요. 이제 네오델론즈 싸움에서 어, 끌어옴 효과를 먼저 당하, 당했을 때 어떻게 펼쳐지는지. 어, 뭐야. 어, 이번에 불멸린 스파이크, 델론즈, 클레어. 와, 상대 육천오백 점인데?
어, 상대들도 이제 클레어 많이 쓰네요. <laughs> 확실히. 아, 클레어는 확실히 좋습니다. 결투장에 쓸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있죠. 아, 또 이 차적으로 끌어, 끌어올랐네요. 그죠? 네오델론즈를 일단 한번 끌고, 또 상대방 캐릭터들이 뭐 하려고 하기 전에 또 클레어가 한 번 더 끌어버렸네. 속박까지 걸리고. 어, 이러면은 이제, 만약 네오델론즈가 선빵만 안 뺏기면은 뭐 거의 이긴다고 봐야겠네요, 이거는. 어, 지금 지질 않는데? 지금 제가 무패는 아니거든요, 원래? 그래도 열 판 돌리면 한두 판 지거나 했었는데, 일단 클레어 두고는 한 번도 안 졌네요. 충분히 여기서 딜만 되면은 클레어 이제 그 버프 해제 스킬이 들어가면서 스파이크 불사도 지어지고, 충분히 지금 이 덱에서 연희도 한번 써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델론즈 대신에 뭐 연희를 쓴다던가. 굳이 델론즈가 아니어도 되긴 해요. 오히려 델론즈보다 뭐 이제 닌이나 아일린이나 뭐 이제 다른 딜러 넣어도 상관없고. 아, 근데 스파이크 바로바로 죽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네요. 시원시원하네. 가끔 가다가 상대 이제 스파이크 몰빵 덱 만나면은 분명히 스파이크 혼자 남았는데 나머지가 다 쓸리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스파이크 하나 다 터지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덱을 이렇게 짜니까 스파이크 뭐 아무것도 못하네. 그러니까 일전에 이제 불멸린 부활, 스파이크 불사로 이제 버텼던 덱들이 좀 많이 이제 죽어가는 편이네요. 죽는 것 같네, 지금 보니까. 어느 정도 카운터가 되는 것 같아요, 클레어로. 결투장은 이제 덱이 너무 다양하고 장비를 어떻게 끼냐에 따라 또 이제 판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섣부른 판단은 무리긴 한데, 그래도 이제 클레어가 확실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네요. 괜히 넣는 이유가 있었네. 전불발데르 한번 보고 싶은데? 어, 있다. 전불발데르죠. 연희를 쓰네요, 이분은. 일단 선빵 무조건 뺏길 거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될 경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 보도록 하죠. 이제 발데르한테 끌릴 거예요, 바로. 그죠? 아, 클레어가 안 끌리네. 아, 죽었네? <laughs> 여러분들, 뭐야, 이겼네? 델론즈 불사학세 하나 끼고 있어서 겨우겨우 이겼네요. 아, 근데 이러니 저러니 해도 역시 전불 발데르가 갑이긴 하네. 그쵸? 체인 만내 맘열, 클레어나 이런 거를 이제 저격할 수 있는 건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체인 전방. 뒤로 왔네요. 뭐야, 체인 분명히 붙었는데 죽었네?
밀어내고 일정 확률로 속박까지 거니까 속박 걸리면 뭐 끝나죠. 전불 발데르 또 만나네요. 여기 쌍일린의 레이첼. 이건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끌리고. 클레어는 안 끌리네. 일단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쵸? 전불 발데르 만나면 항상 졌거든요. 자기 해줄 거 다 해주네. 버프 해제도 하고 속박도 걸고. 클레어는 확실히 랭커들도 쓰고 있고 그랜드 투 구간에서도 충분히 먹히는 게 확실하고 확실히 좋은 모습이 눈에 띄게 보이는 거 보면은 클레어 좋은 캐릭 맞습니다. 키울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한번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끝.